다니엘 515 후아유 2023년 4월 25일. 하나님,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채택되기 전에 참 겸손한 사람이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9장 21절에 자신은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그 중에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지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비슷한 고백을 한 것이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택하셨을 때에 나의 가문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 가장 약하고 가장 또 집에서도 어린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택하실 때에도 다윗은 그 집에서 가장 어린, 초대조차 받지 못한 그는 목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가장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자, 자신을 인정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더하신다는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은 날마다 죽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나는 겸손한 자가 겸손한 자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